비상하는 듯한 느낌은 무엇을 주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가 바람개비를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바람개비를 날리면서 이공일팔 평창 패럴림픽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역시나 더욱더 노력할 것을 여러분께 또 맹세하고 여러분들도 많은 참여와 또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자, 그리고 김성일 회장님도 자리에 함께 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어, 바람개비 아마 다들 어렸을 때 좀 날려보셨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이게 얼굴로 이렇게 날리면 좀 다칠 수 있으니까 하늘 위로 높게 날아갈 수 있도록 성공 개최를 위해서 하나, 둘, 셋 하면 힘차게 날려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조직위원장님 선포 선언을 먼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제일 회 이천십팔 평창 패럴림픽 데이를 선포합니다.
네, 함께 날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날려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로써 이공일팔 평창 동계 패럴림픽 대회 성공을 염원하는 선포식이 모두 끝났습니다. 오늘의 뜻깊은 무대를 만들어주신 분들과 이 자리를 늘 빛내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어, 여기 계신 모두가 패럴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호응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